기대는, 몸을 막 억지로 할 필요 없어. 그냥 와서 나 포근히 기댈 거야만 생각해.
예. 예.
기댈 거야. 절반에서 여기서 너도 가. 절반 기대면서 기대, 그냥 편안하게 기대면서 너도 가. 기대는 그 순간 마지막에를 너도 가. 느낌
아, 너무 잘 들어요.
너도 가.
오,
기대는, 요 기대는 절반에서 팔도 살짝 너도 가. 너도 가. 너도 가. 이렇게 하라고.
깊게 들어요.
이해됐어요?
예.
근데 미리 팔을 뻗어버려서 안 되는 거예요.
선생님, 그 다음에 요거 물어보고 싶은 거는 요 쏙 들어간데 자꾸 영 불편해요.
어디가 속 들어간대?
요 허리 요 허리 통.
여기 거기가 키포인트인데, 이 수근의 키포인트는, 이 수근의 키포인트 있잖아.
예, 고기를 잘 못하겠어요. 예, 예.
그거는 여기야.
우와, 어우, 시원해.
이것 때문에 하는 거야.
그러니까.
이것 때문에 하는 거라고.
그걸 어떻게 잘 잡지 못하겠어요.
이거 똑같아.
예.
아, 대박 시원해요.
와서 기대는데 여기서 툭, 셋, 응?
예. 그게 좁지요, 다. 요, 자, 우보다. 요 우보다 잡는 게 더 좁지요,
응?
더 커요.
그군요. 더 커요?
응.
근데 더 되게,
완전 커요. 여기가 오히려 뼈가 있어서, 갈비뼈가 있어서 좁고요.
예, 예, 예.
여기는 갈비뼈가 없기 때문에 훨씬 커요. 그래서 더 깊게 넣어주기에 정말 좋은 곳이에요, 여기가.
와, 아, 너무 시원해요.
여기가.
예.
선생님이 좁다고 물어본 거 얘가 이렇게 살짝 경사져서 여기가 좁다는 거 말하는 거죠.
예, 그러니까, 예.
이 여기 사이가.
예, 그러니까 약간 손, 그렇게 불편해요.
손이 약간 이렇게, 그러니까 여기가 좁은.
아니야, 똑같아. 해봐.
똑같아요.
응. 해봐, 그쪽 가봐.
예.
그거는, 선생님 몸이 안 내려와서 그래. 거기 갔을 때 몸이 내려와야지.
아, 몸이 안 내려와서, 그러면 몸이 좀 내려와야 돼요.
똑같이. 그렇지.
아, 그렇구나.
그러면 됐잖아.
예, 예, 예.
몸을 안 내려와 놓고 저쪽에 놔둬놓고 하려니까 여기가 좁게 느껴지지.
아, 그렇죠. 예.
그래서 그래.
알겠습니다.